네, 지금 아무도 안 와서 <laughs> 사람들 있으면 좀 부끄러우니까 <laughs> 사람들 없을 때 먼저 찍어봐요. 안녕하세요, 지구언니입니다.
2024년 다이나핏 태백 트레일 대회에 다녀왔습니다.
형제, 형제.
네, 리조트 도착했고요. 저희 단체 방에 6명에서 7명 정도 자는데 제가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이런 콘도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대회 전 장비 점검을 위한 레디 샷.
제가 뛸 코스는 24km입니다. 출발해서 함백산 하나를 이렇게 넘어오는 코스고요. CP가 총 두 군데 있어요. 함백산 정상 근처 하나, 그리고 내려와서 거의 다 내려왔을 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24km 트레일런은 제가 아직 한 번도 뛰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보급식을 어떻게 챙겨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평상시에 늘 많이 먹었던 아미노바이탈하고요. 요헤미티는 제가 이번에 처음 먹어봐요. 대회 때 먹어보려고 아직 시식을 해보진 않았습니다. 신유빈 선수가 먹었던 그 요헤미티 먹고 저도 힘을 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실리콘 컵이고요. 요렇게 접어가지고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베스트에 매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환경을 위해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재사용 가능한 실리콘 컵도 준비하고요. 그다음에 모자랑 깔맞춤한 호카 트러나, 텍톤 트러나와 파타고니아 덕빌 캡하고요. 그 다음에 트럼폴, 그리고 살로몬 베스트, 그리고 바람막이. 내일 아침 기온이 추우면 아마 바람막이를 먼저 입고 시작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온통 곰탕 view입니다. 비가 오는 태백이고요. 예보를 보니까 오늘 저녁까지 비가 오고 내일 새벽까지 또 비가 좀 흩뿌린 다음에 대회 시작하고는 조금 나아진다고는 하거든요. 네. 제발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대회날 아침입니다. 새벽 4시 반에 일어났어요. 감기 기운도 있고 컨디션도 별로지만 힘내볼게요.
아침으로는 죽을 먹을 거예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죽과 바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입맛이 없지만 꾸역꾸역 다 먹었어요. 어머나, 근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준비 다 하고 숙소에서 신발 챙겨 나가려는데 신발장에 놔둔 트런화가 없어진 거예요. 단체로 사용하는 방이라 잠금장치 따로 없이 현관문이 자주 열렸는데 그때 분실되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완전 멘붕. 일단 슬리퍼 신고 대회장에 가보니 다행히 다이나핏을 현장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제 발 사이즈가 230으로 작은 편인데 이런 하필 한 치수 큰 거밖에 없다고 하시고 여기까지 와서 대회 포기하기는 정말 싫어서 고민하다가 결국 구매 결정했습니다. 그래도 인솔 하나 더 깔아서 어찌어찌 발에 맞춰 신을 수 있게 됐어요. 함께 도와주신 다이나핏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신발은 일단 해결했으니 대회를 즐겨야겠죠? 대회 출발 아치에는 모든 참가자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 제 이름을 한번 찾아볼게요. 와, 김민지란 이름이 3명이나 있네요. 신발 사건으로 가출했던 정신 다시 챙기고 함께 대회 참여하는 크루들 만나러 갑니다. 출발 전 기념사진도 찍고요. 안전하고 즐겁게 화이팅!
자, 물통 두 개 잘 챙기셨나요? 네, 좋습니다.
모범생 제자 날라리 되자.
한 달 반 동안 무려 42번 백운산 코스를 완주한 보양 언니는 우리 크루의 모범생 트러너예요. 반면에 저는 고작 3번 뛴 초초 트린입니다. 출발 전 몸풀기는 필수죠. 부상 예방을 위해 꼼꼼하게 스트레칭을 따라합니다.
잘했어요. 끝.
출발 15분 정도 남기고 에너지젤을 하나 먹었어요.
앉아. 그렇죠. 상체 더 세워주세요. 내장문 열어주고 2 more, 5 and 4 and 3, 2, 1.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and 후. 아랫배 힘 주세요. 아랫배. 오케이, 한 번 더. And 후. Good. 좋아요. 자, 천천히 일어나실 거예요. 어깨 후. 자, 양손 깡 아직 안 올라왔어요. 앉으세요. 그렇죠. 아직 안.
구석구석 몸을 풀어주면서 근육을 깨워줬어요. 이제 진짜 출발 준비 완료!
3, 2, 1, 출발!
스포츠워치 스타트!
화이팅 화이팅! 네.
24km, 32km 주자분은 잠시 후에 출발 24km 주자분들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반엔 약오르막으로 도로를 달립니다.
3km.
산으로 진입하기 전까지 3km 이상 포장된 도로를 달려요. 산 입구에 다다르면 본격적인 임도가 시작됩니다. 길도 좁아지고 오르막 구간이 나오면서 걷기 시작해요. 물론 뛰어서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산에 들어서면서 스틱을 꺼내고 걷기로 합니다. 24km 코스라 초반에 무리하지 않기로 했어요. 하지만 경사도가 완만해지면 뛰어야 하죠. 이번이 스틱을 두 번째로 사용해본 거라 아직 좀 익숙하진 않더라고요. 저희 크루의 트런 전도사이자 사부님이신 석호님을 열심히 따라가 봅니다.
좀 가다가 또 찍어줄게.
네.
이거 누르면 다시 꺼지는 거죠.
네.
석호님이 오르막 구간에서 감사하게도 촬영을 도와주셨어요. 오르막을 걸어 올라가다가 완만한 경사 구간이 나오면 일단 무조건 달립니다.
평지, 평지.
함백산 오르는 길 초반은 산길이라기보다는 임도에 가까워서 고수님들은 아마 기록 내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뛰지는 못해도 쉬지 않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럼 안 쉬고 계속 가시네.
지금 465m 상승. 한 500만 더 가면 돼요.
걸어가다가도 뒤에서 사부님 발소리가 들리면 일단 뛰어봅니다. 무언의 채찍질 같은 거죠. <laughs> 크루원들 챙긴다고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뛰어다니는 석호님을 보면서 저도 저절로 화이팅을 하게 되더라고요. 산에서 훈련을 거의 못했더니 확실히 달리면서 체력이 뚝뚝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편한 게 없어.
그래도 힘들긴 힘들어요. <laughs>
역시 업힐 강자.
사부님 앞에서 힘들다고 어리광 좀 부려보다가 다시 씩씩하게 올라갑니다. 뛰지는 못해도 걷는 거라도 빠르게 속도를 올려줍니다. 석호님 실력이면 뛰어서 정상까지 가고 순위권에도 오르실만한데 늘 함께하는 멤버들 챙기면서 대회를 끌어주세요. 그런 희생, 감사함을 보답하는 방법은 제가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석호님처럼 저도 사뿐사뿐 따라 뛰고 싶은데 다리가 말을 안 듣더라고요. 걷디 걷디 하면서 차근차근 올라갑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가는 거야, 선생님.
우와, 산에서 제일 반가운 종소리. 드디어 첫 번째 CP입니다. 생수와 음료수는 물론 식빵, 바나나, 아이스크림에 에너지젤까지 보급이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보급 야무지게 챙겨 먹고 버티컬 타임 계측 구간에 진입합니다. 함백산 정상까지 총 거리 900m, 획고 200m의 레이스 구간이에요. 정상까지 꽤 고각의 돌 계단으로 이루어진 고개더라고요. 저는 이번 레이스에서 가장 힘들었던 구간이 바로 여기였던 것 같아요. 돌 계단의 간격도 크고 올라갈수록 각도가 높아져서 좀 무섭기도 하고 힘들더라고요. 제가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허리를 굽히지 않고 스틱에 지지하면서 오르려고 했는데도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허리를 쓰며 올라가고 있었네요. 올라가는데 힘이 들긴 했지만 구름이 낮게 깔려서 운치가 있었어요. 제가 원래 등산도 안 하던 사람이라 이렇게 높은 산을 걸어 올라온 건 정말 처음이에요. 깊은 산속을 탐험하는 듯한 느낌이 정말 새롭더라고요. 이렇게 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트레일 러닝의 매력인 것 같아요. 나뭇잎이 우거진 산길을 헤치며 갑니다.
중간에 쉬면 올라가기가 더 힘들 것 같아서 느리지만 꾸준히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저기서 힘들다고 곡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저도 딱 멈추고 싶은 그 순간에 정상에 도착하더라고요. 제 버티컬 기록은 17분 12초. 정상에 도착해서 에너지젤 하나 보급하며 크루들 기다렸어요. 내리막 가기 전에 쥐나지 말라고 사부님이 약을 챙겨주시더라고요. 재정비하고 내리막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정상에서 함께 사진 찍고 멤버들은 먼저 보내고 저는 혼자 천천히 내려갑니다. 구름 속의 산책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날씨였어요. 저는 다운힐을 무서워해서요. 제 속도에 맞춰 무리하지 않게 내려가기로 합니다. 내리막길은 포장된 도로인데 중간중간 도로 상태가 고르지 않아서 속도를 빠르게 내기 어렵더라고요.
화이팅! 어디로 가죠? 다시 원래 복귀하는 건가요? 이쪽인가요?
함백산 정상에서 내려와 보니 첫 번째 CP를 다시 만나더라고요. 그래도 안내를 잘 해주셔서 알바하지 않고 길을 잘 찾아갔습니다. 평소 무릎 통증이 있어서 도로 구간에 진입하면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보폭을 좁게 하고 속도를 너무 빠르지 않게 조절했어요.
아, 멋있다.
도로를 지나 다시 임도로 진입합니다. 역시 푸른푸른 나무가 가득한 산길이 좋아요.
두 번째이자 마지막 CP 가는 길. 거의 다 왔대요, CP가. 다행히 비가 어제까지만 내리고 대회 시작부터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해가 떴어요. 아, 종소리 들린다.
이용하시고 계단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CP마다 다양한 간식이 많아서 따로 보급식을 안 챙겨도 될 정도였어요. 음료수 마시고 파스가 있길래 다리에 시원하게 뿌려줬어요. 파스를 뿌리면 쿨링 효과 때문에 한결 나아지더라고요.
저 24요. <laughs> 화이팅! 아, 가자, 가자. 화이팅!
산길 내리막에 진입했고 속도 빠르신 분들 먼저 가시라고 비켜드렸어요. 내리막 구간은 위험해서 카메라는 잠시 넣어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자작나무 숲길을 지나갑니다. 이제 골인지까지 몇 킬로 안 남았어요. 선수들 알바하지 않게 마킹도 잘 되어 있고 CP 보급도 좋고 운영도 정말 좋더라고요. 덕분에 안전하고 즐겁게 무사 완주했습니다.
가운데로. 네, 감사합니다.
비록 신발을 잃어버렸지만 현장에서 다행히 30% 할인 구매도 하고 난생 처음 산에서 24km 뛰어본 경험도 하고 대회장에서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으며 감사한 하루였어요. 대회장에서 만난 분들의 활기찬 에너지와 도전하는 열정에 많은 걸 얻어갑니다. 저의 첫 24K 트런 기록은 3시간 15분 41초였습니다. 이렇게 완주 메달 하나 더 추가했어요.